안녕하세요. 박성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분자교정의학이 어떻게 시작되었나 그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 역사적인 배경은 캐나다의 신경정신과 의사들이 정신분열증이나 또는 조울증 같은 정신질환자들을 치료함에 있어서 합성의약품인 트랑킬라이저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영양물질을 사용함으로써 완치시키는, 그렇게 시작되는 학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쭉 발전이 되어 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실질적인 예를 드려야, 드려야 되는데, 사실 모든 사회가 다 그렇듯이 우리 집안에 그런 환자가 있다. 그러면 그런 것을 외부에 다른 사람한테 나타내기는 참 싫어합니다. 그래서 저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해 주었지만은 그 환자의 보호자들이나 그 가정에서는 다른 환자를 소개하면서도 우리 집안에 그런 애가 있었다고 또 그런 일이 있었다고는 얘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하고 저한테 비밀을 지켜주기를 원합니다. 물론 그렇게 얘기하지 않더라도 환자의 비밀은 다 지켜드립니다만은 모든 사회가 그렇듯이 그런 것을 외부에 표현하기는 참 싫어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기가 참 힘든데 오늘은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내용을 가지고 그 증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슈퍼맨이라는 영화는 다 아시죠? 하지만 그 주인공의 이름은 아마 기억이 안 날 것입니다. 바로 그 슈퍼맨의 여주인공, 슈퍼맨이라는 영화의 여주인공은 Margot Kidder였습니다. 이 Margot Kidder의 일생에 대해서 간단히 쭉 설명하면서 오늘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바로 슈퍼맨이라는 영화의 그 남자 주인공 모습이죠. 참 멋있습니다. 예, 이 장면은 그 영화의 한 장면으로 어, 슈퍼맨, 그러니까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함께 이제 날아가는 그런 표현인데요. 어쨌든 이 여기에 여자 주인공 이름이 Margot Kidder입니다. 예, Margot Kidder는 캐나다 사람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캐나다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미국인 엔지니어였고 어머니는 캐나다의 역사 교사였습니다. 어, 미국인 엔지니어인 아버지가 캐나다에 와서 직장 생활하면서 어머니를 만나서 결국 그 미국인 아버지와 캐나다인 어머니 밑에서 태어나게 된 사람이 바로 Margot Kidder입니다. 그런데 Margot Kidder는 어려서부터 그 조증 같은 정신적인 질환을 좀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네 살 때에는 남자친구하고 사귀다가 헤어지면서 그 쇼크로 자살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코데인 한 병 다 먹고 자살을 시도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렇게 정신적으로 굉장히 민감했습니다. 예, 키더는 그런 상태로 쭉 성장을 하면서 대학은 정규 대학이 아닌 토론토에서 이 년제 그 초급 대학을 졸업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욕심은 있기 때문에 공부를 더 해야 되겠다는 욕심이 있으니까 밴쿠버의 유명한 유비씨에 입학을 합니다. 입학을 해서 공부를 하는데 이 정신적으로 퍼펙트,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제대로 공부를 못하고 일 년 후에 유급당합니다. 그러면서 대학은 포기를 합니다. 그렇게 대학 공부를 포기한 후에 Margot Kidder는 다시 토론토로 돌아옵니다. 토론토로 돌아와서 천구백육십팔 년도부터 모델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점차 영화를 찍게 됩니다. 영화 배우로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예, 그러다가 천구백칠십팔 년도에는 슈퍼맨이라는 영화의 여주인공을 맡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영화가 세계적으로 히트를 합니다. 이렇게 그 Margot Kidder가 자기가 정신적으로는 불안했지만은 자기 일이 잘 되고 자기가 하는 일이 즐거울 때는 그런 병의 증상이 나타나질 않죠. 그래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그렇게 유명해지면서부터 슈퍼맨의 영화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 판을 찍습니다. 그뿐 아니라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또 삼 판을 찍죠. 천구백팔십칠 년 사 판까지 찍을 정도로 유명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화가 바로 슈퍼맨이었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배우로 활동할 때는 내 증상이 별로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Margot Kidder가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촬영도 못하게 되고 이제 사고 후유증으로 몸도 괴로웠지만은 그 후에 경제적으로도 고통을 받으면서 많은 고생을 합니다. 이런 상태가 되면은 내가 갖고 있는, 갖고 있던 모든 병의 증상은 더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즉, Margot Kidder가 갖고 있던 그 정신질환도 점점 나빠지면서 할 수 없이 의사들한테 찾아가면서 고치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어떤 의사한테 가서 치료를 한다 그러면은 물론 이제 Margot Kidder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니까 아, 이름난 정말 명의다 하는 사람들만 찾아다니면서 치료를 받았는데도 자, 어느 의사 만나면은 그 약을 먹으면 저 하루 이틀 먹다가 give up 해버립니다.
이건 먹으면 아무것도 못하겠고 머리가 멍하고 잠만 쏟아지고 또, 또 다시 바꿔서 다른 의사한테 또 처방을 받습니다. 또 그 약을 먹으면 어떤 잠도 안 올 때가 있고 막 엉망진창이니까 자기가 도저히 자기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현대의학을 포기를 합니다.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Margot Kidder는 자기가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물리요법 치료사한테 치료를 받으러 다닙니다. 그런데 그 물리요법 치료사가 하루는 Margot Kidder한테 이런 얘기를 들려줍니다. Margot Kidder, 저기 그 캐나다에는 에이브람 호퍼라는 정신신경과 의사가 있는데 그분한테 가는 정신분열증 환자나 조울증 환자나 모든 환자들은 거의 완치가 된다고 그러더라. 그러니까 그 에이브람 호퍼 박사를 한번 찾아가 보는 게 어떻겠느냐 하고 조언을 해줍니다. 하지만은 Margot Kidder는 그동안 많은 정신과 의사들을 만나봤죠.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면서 치료가 안 돼서 쩔쩔 맸기 때문에 Margot Kidder가 생각하기에는 에이브람 호퍼도 정신과 의사니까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서점에 가서 에이브람 호퍼가 쓴 책을 한번 이렇게 봅니다. 쭉 읽어보는데 어, 증상은 자기 증상하고 비슷한 증상들이 쭉 써 있는데 처방 내용은 현대의학적인 처방이 아니라 식생활을 어떻게 개선하고 어떤 영양물질 얼마만큼 이렇게 쭉 써라 하는 그런 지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키더가 생각해봐도 밑져야 본전이죠. 부작용 날 일 없죠. 그러니까 그대로 자기가 해봅니다. 하다가 자, 바이타민을 안 먹던 사람이 바이타민 먹으면 몸 컨디션이 좋아지는 건 사실이되 몸 컨디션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갖고 있던 그 정신적 질환 자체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Margot Kidder가 깜짝 놀라면서 자기 발로 분자교정학회도 찾아오고 에이브람 호퍼도 만나서 상담도 하고 컨퍼런스에 여러 번 참석해서 대중 강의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는데 이 호퍼 박사의 처방대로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치료됐다 하는 내용을 대중을 몇천 명 대중 앞에서 막 그 강의도 하고 쇼도 하고 이렇게 진행하면서 분자교정학회를 많이 도와줬습니다. 또 그 Margot Kidder는 정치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핵무기, 핵실험에 관대하기로 유명했고요. 자연 및 동물 사랑에 또 끔찍했습니다.
그런데 그 키더가 시애틀에 얼마 동안 살고 있을 때는 미국에서는 그 의료보험은 행정구역이 주 단위로 쪼개는 것이 아니라 카운티별로 쪼갭니다. 자기가 그 시애틀에 살고 있을 때 그쪽 카운티는 킹 카운티라는 이름을 가진 지역인데 그 킹 카운티에서는 의료보험 행정에서 강, 의료보험 행정에 강하게 압력을 넣어가지고요. 정치적으로 자기가 막 있는 힘을 다 써서 모든 정신질환자들한테 의사들이 비타민 처방을 내주면은 그 비타민도 의료보험 혜택을 받도록 행정을 바꿔놨습니다. 그 정도로 열심히 활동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네, 그러다가 국제분자교정의학회에서는 그동안에 분자교정의학적으로 치료된 정신질환자들을 대상으로 기록영화를 하나 제작하려고 합니다. 아마 우리 사회 같으면은 아유 글쎄 우리는 빠지겠습니다. 아니면은 아유 우리는 그냥 우리 집안엔 그런 일이 없다고 그러세요 하고 아마 빠지려고 애를 썼을 겁니다. 그런데 이 영화에 출연하는 환자들은 너무도 자기가 기분 좋게 그것도 합성의약품을 쓰면서 고생고생 하다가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영양물질을 쓰면서 몸 컨디션도 좋아지고 완치돼서 자기가 사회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정말 기분 좋게 치료되었기 때문에 자진해서 좋습니다. 저도 참여하겠습니다 하고 참여한 그런 그 참여자들입니다. 이 영화를 만들면서 본부에서는 Margot Kidder한테 이런 부탁을 합니다. Margot Kidder, 우리가 지금 이 정신질환자들에 대한 기록 영화를 하나 제작을 하려고 그러는데 Margot Kidder가 그 기록 영화의 나레이터를 좀 맡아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키더의 답변이 글쎄요, 나레이터요? 나레이터도 좋지만은 저도 경험자입니다. 저도 환자였고 저도 분자교정의학적으로 치료된 사람인데 나도 같이 참여하겠습니다. 라고 같이 참여하면서 만든 영화가 바로 Masks of Madness입니다. 예, 여기에 있는 사진들은 Masks of Madness에 나오는 사진들입니다. 어, 제일 왼쪽 위에 Margot Kidder 보이죠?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분자교정의학적으로 완치된 정신질환을 완치시킨 그 환자들입니다. 물론 이 사람들만 아닙니다. 또, 또 다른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왼쪽 아래도 보면은 마찬가지 그 환자의 보호자도 있고요. 오른쪽 아래도 그 완치된 환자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표정입니다.
네, 이 사진은 그 저희 학교 학자들입니다. 어, 왼쪽 사진은 어, 제일 왼쪽에 있는 여자 학자는 하일러카스라고 그 우울증에 많이 쓰는 Saint John's Wort를 굉장히 좋아하는 학자고요. 그 두 번째 남자 학자는 캐나다의 우도스 에라스무스라고 해서 우도 에라스무스는 이 양반은 그 지방산에 대해서 그 아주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학자입니다. 세 번째는 학자는 그 영국의 의사입니다. 또 네 번째는 사람은 미국의 의사고요. 물론 여기 출연한 그 우리 학회 임원들도 이분들만이 아니라 많이 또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오른쪽에는 바로 에이브람 호퍼 보이네요. 에이브람 호퍼도 어, 그 Masks of Madness에 여러 번 등장을 해서 설명을 해 주십니다. 예, 그 Masks of Madness라는 기록 영화는 지금도 여러분이 그냥 편안히 앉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보이시, 보시는 그 장면은 제가 운영하는 한국 분자교정학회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제일 오른쪽 하단에 아이에스오엠이라고 스폰서란에 보이시죠? 이 아이오스, 아이에스오엠을 클릭하고 들어가십시오. 그러시면은 바로 아이에스오엠 국제분자교정의학회로 연결됩니다. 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동영상란을 클릭하셔서 그 Masks of Madness를 클릭하시면은 오십 분짜리 기록 영화를 편안히 앉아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잘 보시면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주로 드린 말씀은 우리 분자교정의학회가 탄생되면서 캐나다에서 신경정신과 의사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학회 학자들은 사실 정신분열증이나 이 정신신경계 질환들을 고치는 데는 말마따나 도사들입니다. 물론 천구백구십사 년도서부터 모든 질환이 면역력과 직결된다. 그런 차원에서 학회의 컨퍼런스 이름을 Orthomolecular Medicine Today라는 그런 타이틀로 바꿨지만은, 그래서 암이든 심장질환이든 모든 질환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만은 태초의 시작은 신경정신과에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그런 내용으로 그 증거들을 오늘 쭉 열거를 해드렸는데 가장 전 세계적으로 잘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 아마 누구나 이해하시기 쉬울 겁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은 그 정신질환한테 어떤 영양물질을 어떻게 얼마만큼 투여할 수 있나 라는 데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